안녕하세요. 먹기 운동하는 남자 양코치TV 양코치입니다.
아, 틀렸어.
아니 아니 왜냐면은 다 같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되는 게 낫잖아.
오른손에서 오른손.
비겁한 변명입니다. 안녕하세요. 먹기 운동하는 남자 양코치TV 양코치입니다.
양꼬치.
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? 세뱃돈 좀 많이 받으셨다고요? 받으셨으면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돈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? 제가 또 이렇게 우리 강주 PD와 우리 라마 PD, 우리 이 두 PD를 또 데리고 이렇게 또 오프닝을 찍는 이유는 무엇이냐 말이죠. 아나요? 알아요?
예, 알아요.
아냐고. 근데 아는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아, 너무 좋다. 아, 너무 좋아.
진짜! 오늘은 제가 우리 두 PD들에게 각자 5만원씩
5만원. 우와, 신사임당.
5만원씩 제가
으아!
진짜! 그래서 쇼핑을 제가 하게 할 겁니다. 그래서 본인들이 그냥 옷을 사도 되고 뭐 아무거나 사도 돼요. 5만원 한도 내에서 본인들이 사고 싶은 거 다 사면 돼요. 그냥 저는 옆에서 진짜 이거 다 쇼핑백 들어주고 그러고 다닐.
그러면 한 1,000원짜리 갖다가 한 <laughs> 50개 사갖고 손에 못 들게.
오늘은 진짜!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요, 바로 쇼핑으로 칼로리 소모하기입니다.
<laughs>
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?
우리 편집자들 쇼핑을 하는데 저 따라다니면 몇 칼로리가 나오는지, 이 쇼핑을 오래 하면 몇 칼로리 나오는지 그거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사주는 김에 저도 칼로리 측정까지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결론은 뭐라고?
칼로리 많이 나오게 열심히 굴려라.
아,
큐.
아, 근데 뭐 사지? 고민되네.
5만 원이면
은근히 살 게 많은데.
난 10만.
오, 그래도 그렇게 얘기해주네. 나는 은근히 살 거 없다고 찡찡댈 줄 알았는데. 아 진짜! 5만원밖에 안 하고 내가 이래서 서울대 가겠어?
<laughs>
정답 양꼬치.
<laughs> 아 진짜!
그냥 양꼬치였어.
하여튼 별 쓸데없는 거 사기만 해봐. 자고로 돈이란 말이지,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는 것도 중요한 거야, 여러분. 쓰는 거는 말이지.
근데 이거는 꽁돈이잖아, 우리 입장에서.
그러니까 그 꽁돈도 어떻게 그 꽁돈을 정말 절약해서 아주 좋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라고. 이 돈을 쓸 때 정말 저축하는 것만큼 더 신중에 신중을 겨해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걸 사야 한다라는 이 말씀인 거죠.
그렇대요. 이 어른이 얘기할 때는 귀 기울여서 듣는 거 알았어?
뭐 사지? 어른이?
어른이.
어, 어른이.
아 진짜! 자, 여러분, 저희가 이제 쇼핑을 하려고 지하상가로 왔습니다. 돈적인 제한도 있어서 백화점이나 이런 데는 못 가고 지하상가로 이제 데리고 왔는데, 자, 여러분, 짠! 제가 현금으로 준비를 했어요. 자, 5만원. 5만원 한도로 진짜 사고 싶은 거 다 사면 돼요.
오, 좋은데?
내가 오늘은 다 들어줄게.
이거 좀 들어봐.
<laughs>
아니, 니 가방은 니가 드시고요. 아 진짜! 자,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가보시죠. 일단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제가 칼로리 측정을 하고 있거든요. 측정하면서 직원들 뭐 사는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발걸음이 아까보다 느려졌어. 이 신중해진 사람들아. 팍팍 써! 5만원에 한 방에 질러버려 그냥.
형, 너 칼로리 못 나와서 또 달걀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그건 좀. <laughs> 그게 뭐야? 망사우씨.
10,000원부터.
오, 이제 10,000원짜리로 공략을 한다 이거지?
아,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.
오, 무스탕 같은.
신난 우리 강주. 반면 신나긴 했는데 지금 뭐 사야 될지 모르는 아마. 근데 여러분, 나 벌써 힘든데?
아니야.
쇼핑하느라 정신없는 우리 두 PD들. 이런 시간 자주 줘야겠어요. 어찌나 좋아하는지. 물론 지들 돈으로.
나 스키니가 없어.
한참을 이렇게 고르고 있다고 합니다.
원래 다 접어서.
이거 원래 바지 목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알아봐.
아, 진짜로?
어.
따란.
와, 첫 번째 지출 성공. 이거 뭐야? <laughs> 넌 이름이 뭐니?
<laughs>
아, 신기하다.
나 이거.
이것도 뭐야?
오, 우리 슬라임 하나씩 만들까?
아, 왜?
이거 나 한 번만 해보고 싶어.
나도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너희들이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사세요. 샀어?
이게 뭐야?
고생했어.
이거 사주면은 맨날 우리 집에서 노래 부를 거잖아.
우리 집이라뇨. 사무실이지.
아, <laughs>
<laughs>
이거 이제 그만두고 싶어. 꼬질꼬질.
퍼플. 퍼플 맞나?
자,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한 50분 지금 이제 1시간 다 돼가는데 현재 120칼로리를
아, 벌써?
진짜로?
소모했습니다.
야, 진짜 50분이야?
시간 되게 빠르다.
뭐야?
아, 나 표정 왜 그래? 무서워, 빨리 웃어.
드디어 우리 라마가 드디어 <laughs> 뭘 고르기 시작했어. 오, 저기다. 나홀로집 2에서 나오는 <laughs> 도둑.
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.
오, 약간 그 옷이랑 딱 어울리는 게 저기다. 그 일제강점기 때 그 신문 돌리는. <laughs> 오, 진짜 똑같아.
창피해.
아, 나도 창피해. 강주 얼마 남았어요?
지금 27,200원.
오, 그 라마 도대체 넌 언제 쓸 거야? 니 살 생각 없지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아직 살만한 게 아니. 아까 너가 그랬잖아. 꼭 사야 되고 필요한 것들을 사야 된다고.
내가 그랬어?
어.
<laughs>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? <laughs>
내 돈이 아니니까 잘 안 어울리는 걸 한번 도전해볼까? 후드를 한 번도 내가 사서 입어본 적이 없어. 안 어울려서.
근데 너 후드 괜찮아. 큰 거 사면 어울릴 수 있어.
얘는 라마인 게 목이 길어서 라마인데 너무 좋잖아. 뭔가 심플하면서 뭐냐 패셔너블하고 이뻐져야 된단 말이야.
어? 그거 왠지 잘 어울릴 것 같다. 근데 뭔가 내가 느낌적인 건데 라마야, 너가 그걸 이런 후드티를 사잖아.
어, 어.
그럼 내가 입을 것 같은데. <laughs> 먹자.
그래.
랑
샀어?
어, 샀어?
34,000원.
우와.
가자!
큰 돈이지.
진짜.
자, 양꼬치 이걸 들고.
아, 맞아. 이것도 들어야지.
저기요.
가자.
<laughs> 와.
양손 가득. 행복하겠다.
뭐 살라고 여길 들어오신 겁니까?
디퓨저. 우리 집 너무 나 때문에 칙칙한 냄새밖에 안 나갖고. 아, 근데 좀 비싸네.
얼마 모자라요? 제가 2,000원 있거든요? 빌려드리겠습니다.
어, 너도 맡은 냄새야.
저기요. 좋은 걸로 불러. <laughs>
향수만 뿌리고 갈까?
드디어 끝이 보인다. 아유, 이쁜 자식.
칼로리. 우리 한 5칼로리 소비했나?
돈이 모자라니까 주머니에 있는 300원까지 더해서.
규칙 위반이에요.
왜요?
알았어요. 빨리 끝내줘요.
<laughs> 쇼핑 끝.
와.
쓸쓸한 그의 뒷모습.
살 것 같아. 여러분들, 저희가 총 2시간 2분을 쇼핑을 했고요. 나온 칼로리는요, 총 305칼로리 소모를 했습니다. 다음에는 이런 컨텐츠 이제 안 하는 걸로. 오늘도 정말 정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. 그럼 안녕!